해줘야죠. 맞아, 맞아. 지문학습. 음. 지금까지 잘해놓고서는 그, 그냥 도망가려고 그랬어. 자, 보자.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에. 자, 개업공개사 등은 거래계약서를 직접 작성, 문제 만들다가 작성하여야 한다. 뭐 할 수, 작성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한번 고쳐보세요. 자, 문제는 문제, 작성할 수 있다. 다시 문제를 작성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보죠. 자, 개업공개사 등은 거래계약서를 직접 작성할 수 있다. 오엑스? 왜 X죠, 이거는요? 예, 등. 등자 때문에 그죠. 제가 이제 사실은 그 등자에 대한 개념을 갖다가 좀 보기 위해서 하는데, 자, 이때 등은 뭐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소속공개사뿐만 아니라, 그렇죠. 중개보조. 중개보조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수 없죠. 그래서 이 문장이 틀린 거죠. 자, 문제 작성하여, 하여야 할 수 있다는데 하여야 지우세요. 하여야 지우고 그냥 작성할 수 있다. 이렇게만 한번 해보, 해야 돼요. 문장이. 자, 그 다음에 이번에 개업공개사는 중개대상물에 관하여 중개 완성된 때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 거래당서 교부하고, 그렇죠. 오 년이죠. 자, 삼 년짜리가 두 개 있었고요. 오 년짜리가 하나 있었죠. 삼 년짜리 두 개. 확인설명서. 그렇죠. 전속중개계약서. 삼 년이죠. 그리고 거래계약서는 오 년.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중, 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기 전에 보증을 설정한 후 증명서를 갖추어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한다. X. 왜 X죠? 업무 개시 전. 등록하기 전에 보증 설정한 게 아니죠? 등록하기 전에 아니라 업무 개시 전. 자, 그 다음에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일억 원 이상 업무 보증 설정을 해야 한다. 예, 숫자. 일억에서 일억이 아니라 이억. 자, 개업공개사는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하다 인정하는 경우 거래계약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거래당사에 권고해야 한다. 어, 할 수 있다. 시험 문제 나오는 것들 뭐예요, 이 문장들이. 자, 중개 대상물의 매매를 하는 행위는 금쟁에 해당한다. 어우, 그거 지금 잡아내요? 업 빠졌죠? 예. 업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매매를 업 이렇게 금쟁이죠. 자, 그 다음에 칠 번에 중개인과 직접 거래하거나 거래 당사자 쌍방, 어, 일방을 대리하는 행위는, 아, 일단 그냥 답까지 해야 되네. <laughs> 자, 일방 대리는 허용된다 그랬죠? 예, 이게, 이게, 이게 재미없어, 이러면. 자, 이게 일방, 이거는 금쟁이 아니죠? 뭐만 금쟁이? 네, 쌍방만 금쟁이. 그 다음에, 자, 중개보수의 지급 시기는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간의 약정에 따르되 약정이 없을 때는 중개가 완성된 날로 한다.
금방 배운 거. 약정에 따른다 그랬죠? 네. 자, 여기 약정에 따른다. 약정이 없다면 거래 대금의 지급이 완료된 시점. 이게 뭐예요? 줄이면 거래 완성이죠. 거래 완성. 근데 거래 완성이라고 기억하는 것보다 문구 그대로 거래 완성, 개념은 거래 완성 개념입니다. 근데 문구 그대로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시점으로 다 기억하세요, 일단. 자, 그러면 구 번에 주택의 중개에 대한 보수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국토교통부의 정하는 범위 안에서 협의해 받을 수 있다. 예. 자, 국토교통부의 정하는 범위에서 뭘로? 시도조례로 정한다 그랬죠. 시도조례로 정한다. 그러면 십 번에 주택의 중개 대상으로 대한 중개보수는 국토교통부의 정하는 범위 안에서 특별시공시 도의조례로 정한다. 예. 주택 외에는 어떻게 돼요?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범위에서 어떻게 돼요? 협의해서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일 번부터 십 번, 제가 저는 다 틀린 걸로 다 해서 갖고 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틀렸다는 전제조건에서 한번 찾아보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그 다음 주에는요, 교육 및 업무위탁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